안녕하십니까, 재희공방입니다.
구독과 좋아요를 사랑해요.
지금 보시면 도마가 이렇게 두 종류가 있습니다. 이게 처음에 공구 영상에 올렸던 그 도마예요. 도마고, 그 다음에 제가 나중에 디자인을 좀 수정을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구입하신 분들께는 제가 사진을 다 보내드렸어요. 보내드렸는데 지금 총 18분이 구입을 해주셨습니다. 두 분이 두 개씩을 구입을 하셨기 때문에 한 분당 개수 제한을 하지 않는 대신 두 개를 사든 세 개를 사든 그 여분을 꼭 제가 준비를 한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아직 4개가 남아 있습니다. 4개가 남아 있는데 지금 구독자분들께서 사실 분은 지금 거의 다 구입을 하신 것 같아요. 현재 두 개가 여분이 있습니다. 패턴이 큰 도마에서 패턴이 작아지는 이 디자인으로 넘어오면서 사이즈가 조금 더 커졌습니다. 추가 비용은 없습니다. 어차피 얘 같은 경우 나무 활용을 한 80% 했다면 작은 패턴 같은 경우는 90% 정도를 활용을 한 겁니다. 그러면서 이제 이 폭이 1cm 정도가 커졌습니다. 이 길이는 똑같아요. 50cm 똑같고 이 높이만, 폭만 폭이 한 1cm 가까이 커졌습니다. 작은 패턴의 도마가 디자인이 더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데 또 보시는 분들마다 또 다 다르기 때문에 현재 18분 주문해 주신 분 중에서 두 분은 이 도마로 결정을 해 주셨고요. 16분은 이 작은 패턴으로 디자인을 변경을 하셨어요. 이 작은 패턴 같은 경우에는 좀 도마가 좀 커 보이는 듯한 그런 시각적인 효과가 있어요. 디자인도 작은 패턴이 더 괜찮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이 작은 패턴을 하나 더 만들어 봤습니다. 저야 이렇게 큰 패턴으로 만들면 일도 더 쉬워지고 몸도 편해집니다. 하지만 제가 금액적으로는 더 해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작은 패턴으로 만들면서 저의 정성을 조금이라도 더 담아보기 위해서 이 작은 패턴의 도마를 만들었습니다. 뒤에 도마발은 똑같아요. 황동 도마발이 달려 있고요. 똑같이 황동 도마발이 달려 있습니다. 그 사이즈는 똑같은데 이제 이 폭이 한 1cm 정도가 커졌습니다. 그리고 도마 거치대도 함께 똑같이 같이 보내드립니다. 이상으로 공구 엔드그레인 도마 디자인이 변경됨을 알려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재희공방 도마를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